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한동훈 이재명 헌법이 아니라 자기 몸 지키려 해 에스비에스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한동훈이나 이재명이나 거기서 거기 아니겠습니까? 이재명은 당대표 출마하면서 국민 소환제 한다고 했는데 여태껏 안 하고, 그리고 지금 또 국민 소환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재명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? 본인이 대통령 떨어지고 나서, 그리고 국회의원 출마하고 배지 달고 당대표 또 국회의원 국회의원 방탄하는 거 아닙니까? 단식투쟁 방탄 아니었습니까? 그래서 이재명도 믿을 수 없다. 그리고 한동훈은 그동안 윤석열 김건희에게 붙어가지고 여기까지 온 사람 아닙니까? 초고속으로 법무부 장관 되고 초고속으로 당대표 된 사람, 아니, 사람 아닙니까? 이런 사람이 윤석열 김건희의 이 정치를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절대 속지 않는다. 그리고 한동훈은 국힘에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윤석열이에 대한 강력한 이 내란 청산을 하지 못한다. 그래서 둘 다 몰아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